요즘은 직장 있어도 대출 막히는 경우 많죠. 이자까지 부담되면 답이 안 나오고. 그래서 지금 자금이 급한 분들께는 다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만약 지금 당장 현금이 필요하시다면 가장 안전하고 쉽고 빠른 대출. 고정 댓글에 있는 빠른 현금 티켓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상담은 바로 연결되고 가능한 방법도 지금 확인하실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히 주부님들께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살다 보면 갑작스러운 지출이 생길 때가 많죠. 아이들 학원비가 갑자기 필요하다든지 예상 못한 병원비 혹은 급하게 생활비가 모자라는 순간들 말이에요. 이럴 때 흔히 떠올리는 게 생활비 대출이나 비상금 대출이지만 심사나 소득 증빙이 필요하고 승인까지 시간이 오래 걸려서 당장 급한 상황에는 맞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부님들이라도 당일에 바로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신용카드 현금화입니다. 아직 카드 한도가 남아있다면 신세계나 롯데, 현대 같은 백화점 상품권이나 온라인 상품권을 카드로 결제한 뒤 그 상품권을 빠른 현금 티켓 홈페이지에서 매입 요청하시면 됩니다. 이 과정에서 신용조회가 없고 기록도 남지 않기 때문에 신용점수에 전혀 영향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소액 결제 현금화예요. 휴대폰 요금에 붙어있는 소액 결제 한도가 있다면 그 한도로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하고 빠른 현금 티켓 홈페이지를 통해 판매하면 현금으로 바로 입금됩니다. 전 과정이 비대면으로 진행돼서 집안일 하시다가도 휴대폰만 있으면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이 두 가지 방법을 잘 활용하면 예를 들어 카드로 삼십만 원, 휴대폰 소액 결제로 이십만 원에서 총 오십만 원 정도를 당일에 준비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대출 절차도 높은 이자 부담도 없으니 급하게 생활비가 필요할 때는 정말 실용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도 있어요. 꼭 등록된 업체를 통해야 하고 수수료가 과도하거나 입금이 지연되는 곳은 피해야 합니다. 제가 경험해본 바로는 빠른 현금 티켓 홈페이지가 상담 과정부터 입금까지 투명하고 신속해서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었어요. 혹시 지금 당장 자금이 필요하신 주부님들이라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빠른 현금 티켓 홈페이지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상담만 받아도 한도와 예상 금액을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지 감이 바로 오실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현실적으로 가능한 방법들만 정리해서 전해드릴게요.